탈출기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이스라엘 백성이 도망쳤다는 소식이 이집트 임금에게 전해졌다. 그러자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은 이 백성에 대한 마음이 달라져 우리를 섬기던 이스라엘을 내보내다니 우리가 무슨 짓을 하였는가 하고 말하였다. 파라오는 자기 병거를 갖추어 군사들을 거느리고 나섰다. 그는 병거 600대에 이르는 정예 부대와 군관이 이끄는 이집트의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나섰다. 주님께서 이집트 임금 파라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므로 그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뒤를 쫓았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당당하게 나아가고 있었다. 마침내 파라오의 모든 말이며 병거, 그의 기병이며 보병 등 이집트인들이 그의 뒤를 쫓아가 바알스본 앞이 하히롯 근처 바닷가에 진을 친 그들을 따라잡았다. 파라오가 다가왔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눈을 들어보니 이집트인들이 그들 뒤로 다가오고 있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몹시 두려워하며 주님께 부르짖었다. 그들은 모세에게 말하였다. 이집트에는 맷자리가 없어 광야에서 죽으라고 우리를 데려왔소. 어쩌자고 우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어 이렇게 만드는 것이요. 우리한테는 이집트인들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나으니 이집트인들을 섬기게 우리를 그냥 놔두시오 하면서 우리가 이미 이집트에서 당신에게 말하지 않았소. 그러자 모세가 백성에게 대답하였다. 두려워하지들 마라. 똑바로 서서 오늘 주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루실 구원을 보아라. 오늘 너희가 보는 이집트인들을 다시는 영원히 보지 않게 될 것이다. 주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워줄 터이니 너희는 잠잠코 있기만 하여라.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어찌하여 나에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앞으로 나아가라고 일러라. 너는 네 지팡이를 들고 바위로 손을 뻗어 바다를 가르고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다 가운데로 마른 땅을 걸어 들어가게 하여라. 나는 이집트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여 너희를 뒤따라 들어가게 하겠다.
그런 다음 나는 파라오와 그의 모든 군대, 그의 병거와 기병들을 쳐서 나의 영광을 드러내겠다. 내가 파라오와 그의 병거와 기병들을 쳐서 나의 영광을 드러내면 이집트인들은 내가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하세 그지없이 좋으신 분.
주님을 찬양하세. 그지없이 높으신 분.
주님을 찬양하세 그지없이 좋으신 분. 기마와 기병을 바다에 쳐넣으셨네. 주님은 나의 힘 나의 굳셈 나를 구원하셨네. 주님은 나의 하나님 나 그분을 찬미하리라. 내 조상의 하나님 나 그분을 높이 기리리라.
주님을 찬양하세. 그지없이 높으신 분.
주님은 전쟁의 용사 그 이름 주님이시다. 파라오의 군대와 병거를 바다에 내던지시니 뛰어난 장수들이 갈대 바다에 빠졌네.
주님을 찬양하세. 그지없이 높으신 분.
바닷물이 그들을 덮치니 돌처럼 깊이 가라앉았네. 주님 당신 오른손이 권능과 영광을 드러내시니 주님 당신 오른손이 원수를 짚으셨나이다.
주님을 찬양하세. 그지없이 높으신 분.
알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너희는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율법학자와 바리사이 몇 사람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스승님이 일으키시는 표징을 보고 싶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악하고 절개 없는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는구나. 그러나 요나 예언자의 표징밖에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가 사흘 밤낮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사흘 밤낮을 땅속에 있을 것이다.
심판 때 니네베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다시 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심판 때 남방 여왕이 이 세대와 함께 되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율법학자와 바리사이 몇 사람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스승님, 스승님이 일으키시는 표징을 보고 싶습니다. 이들이 왜 예수님께 표징을 요구했던 걸까요? 당신이 메시아라면 표징을 일으켜서 뭔가 보여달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표징이란 말과 기적이란 말은 조금 다릅니다. 기적은 그러니까 그 사람의 능력이 드러나서 병자의 치유든 마귀를 쫓아낸 거든 어떤 그 사람의 능력이 초점이 있다면, 표징은 그가 일으키는 그런 일을 통해서 그 사람이 누구인지 그 사람의 신원을, 정체성을 드러내는 게 표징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그래서 7개의 표징을 얘기할 때 기적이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일으키는 그 기적 하나하나가 다 예수님이 바로 누구이신지를 드러내는 신원을 나타내는 표징이라는 얘기입니다. 다른 복음에서는 기적과 표징이 섞여 쓰이지만 이제까지 예수님께서 뭐 기적을, 표징을 일으키지 않으셨나요? 말 못하니 말하게 하고, 안 못 보느니 보게 하고, 병들이 낫게 하고, 마귀 쫓아내고 이미 수많은 표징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당신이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다가왔다, 하늘나라가 왔다는 것을 당신의 말씀뿐만 아니라 치유, 구마 행위를 통해서 바로 하늘나라에 왔음을 구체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잡힌 다음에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께 물어보죠. 아, 그렇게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시라고 증언했던 세례 요한도 마지막에 불안했던 걸까요? 감옥에 갇히니까? 오실 분이 당신이십니까? 아니면 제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하나요? 그 예수님이 나라고 얘기하지 않고요. 가서 너희가 본대로 전하라고. 이사야 예언자가 예언한 것처럼 메시아가 오면 다리 저는 이가 사슴처럼 뛰고 안 못 보는 이가 보고 말 못하는 이가 혀가 풀려서 말하게 되고, 이사야 예언서 인용하시면서 내가 본대로 가서 얘기하라고 합니다. 간접적으로 봐라, 이 표징을 보면 바로 내가 그다라는 걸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자 예수님께서 악하고 절개 없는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는구나. 그러나 요나 예언자의 표징 밖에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요나가 사흘 밤낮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당신도 땅속에 사흘 밤낮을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이들이 율법학자와 바리사이처럼 그러니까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과 거래를 합니다. 당신이 정말 계시면 저한테 한번 나타나 주십시오. 그럼 제가 당신을 확실히 믿겠습니다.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십시오. 그럼 확실히 믿겠습니다. 지금 제 딸이 지금 아파 죽어가는데 그 딸 살려주시면 당신이 계심을 믿겠습니다. 지금 경제가 너무 어려운데 이 사건을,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당신이 믿겠다고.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처럼 조건을 내겁니다. 당신이 하나님이시면 당신이 뭔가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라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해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런데 믿을 마음이 없는 이들에게는 오늘 너희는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마음이 완고한 이들에게는 아무리 표징을 보여줘도 믿음을 강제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 믿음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표징이 본다고 다 믿는 게 아니에요. 똑같은 예수님의 그 치유적 구마적을 보면서도 한쪽은 놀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이런 일은 이제까지 본 적이 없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반면에 한편에서는 이 사람은 마귀의 두목에 베엘제불의 힘을 빌어서 마귀를 쫓아낸다고 중상모략 하잖아요. 봤다고 믿게 되는 게 아니에요. 볼 마음이 없으면, 마음이 닫혀있으면 어떤 표징을 보여줘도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요나가 사흘 밤낮을 물고기 뱃속에 있던 것처럼 당신이 바로 수난하고 죽고 묻히시고 부활하시는 것, 이 부활의 가장 큰 표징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해서 다 믿었나요? 수독사들, 율법학자들 예수님 무덤에서 시체 훔쳐갔다고 하라고 소문 퍼뜨리잖아요. 그래서 그 소문이 지금까지 퍼져 있다고 복음사가 쓰고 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믿지 않으려는 이들에게는 예수님이 부활한 걸 본 사람이 누가 있냐? 네? 다 그건 제자들이 꿈이라는 얘기라고 여전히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또 다른 예로 심판 때 니네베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다시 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라. 그 요나가 뭐 기적을 일으켰나요? 표적을 일으켰나요? 그렇지 않아요. 적국인 아시리아에서도 니네베에 가서 가기 싫어서 도망쳤다가 어쩔 수 없이 가게 됐는데 주님 보니 갔는데 가로지른 데만 사흘이 걸리는 그 길을 하루 걸어가서 회개하라고, 아니면 니네베 무너질 거라고, 망할 거라고 그 얘기합니다. 니네베가 이거 요나가 신나서 큰 소리 외쳤을까요? 마지못해서 어쩔 수 없이 외칩니다. 그런데 그 소리 듣고 다 회개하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 가까이 왔다. 말씀만 하시지 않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와 있음을, 우리와 가운데 와 있음을 표징으로 다 보여주셨는데 믿지 않는데, 또 다른 예로 남방 여왕 시바 여왕이라고 그러죠. 네. 여왕이 단죄할 거라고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 왔다고 하는데 솔로몬 다 큰 애가 있다고. 지혜, 하나님의 지혜 자체이신 그분이 오셨는데 들으려 하지 않으면, 보려 하지 않으면, 우리 사람은요 보이는 대로 보지 않고 들리는 대로 듣지 않고 듣고 싶은 대로 듣고 보고 싶은 대로 봅니다. 이게 진리예요. 이게. 똑같은 상황을 봐도요 똑같은 얘기하지 않습니다. 제가 관심 있는 거 보면 다 보입니다. 그래 공자님 말씀하시기를 심부재언이면 시불견이요 청이불문이며 식이불미라. 마음이 없으면 보아도 보이지 않고 들어도 들리지 않고 먹어도 그 맛을 모른다고. 이게 진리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이미 우리 가운데 와 있습니다. 그분이 주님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이들에게는 아침에 눈 떠서 떠오르는 태양을 보는 것, 풀잎에 맺힌 영롱한 이슬 방울을 보는 것, 엄마 품에 안겨서 새근새근 잠들어 있는 아기의 얼굴을, 해맑은 얼굴을 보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생명이심을 드러내는 표징들인데, 볼 마음이 없는 이들에게는 다 그것들이 그냥 당연한 거고 무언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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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천주교인들에게는 가장 큰 표징이 바로 당신의 몸과 피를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을 놔주는 성찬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천주교 신자들 이거를 그냥 개신교의 주장처럼 상징으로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정말 그분이 그분의 몸이고 그분의 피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니까요. 냉담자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매일 새벽 미사 오는 사람들 중에서도 그걸 알아뵙고 진짜 아멘하는 사람들이 5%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제 경험상 보면. 매일 새벽 미사 오는 사람들도 보면. 우리 마음이 주님께 활짝 열려서 주님께 마음을 여는 게 회개입니다. 그래서 내 삶의 자리에서 보이는 모든 것을 통해서 모든 것 안에 계신 그분을 알아뵙고 그분을 찬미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의 삶이 그분께로 돌아서는 회개의 구체적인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님의 도우심을 청하면서 이 미사를 계속해서 봉헌합시다. 아멘.
아멘.